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주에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만들어내고 결국 한 주가 흘러갔는데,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까? 그리고 앞으로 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 방향이 어떻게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굉장히 불안한 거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급이 들어오려고 해도 잘 들어오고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합병 철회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반등을 만들어내려고 했지만 여기서 제대로 된 반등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주가가 시장에 따라서 같이 하락을 했던 거죠. 근데 지금 시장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가 여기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지금 상황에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더 이상 급매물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불안하면서 물량을 던질 만한 사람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이제는 강성 주주들만 남아서 지금 이 종목의 반등의 기회를 노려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력들 역시 다시 한번 여기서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끝이 무엇인지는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두산로보틱스는 그동안의 모습을 보시면, 자, 1차적으로 상장된 이후부터 한동안 주가가 하락하는 듯 하다가 여기서부터 엄청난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상장 후에 많은 사람들이 실망감을 가졌다가도 이렇게 올라가는 주가를 보면서 관심을 다시 한번 갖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 관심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두산로보틱스가 여기에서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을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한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이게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걸까? 이때 두산로보틱스 올해 흑자 전환하고 내후년에는 1000억가량의 영업이익을 달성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 기대감으로 올라왔다라고 하기엔 뭔가 석연찮은 구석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주가를 크게 치고 올리긴 하는데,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 날짜를 보시면 바로 이날이랑 이날이었어요. 이렇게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때마다 갭하락이 나왔다라는 것은 누군가 거기서 물량을 던졌다라는 거예요. 보통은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보호예수가 막상 풀리고 나면 별다른 흐름 없이 가는 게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갭하락으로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물량들이 나왔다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가를 올렸던 것 자체가 이 보호예수 물량과 연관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지금 판이 완전히 새로 짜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미 빠져나갈 애들은 빠져나갔고 이제 1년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10월이 되면 이제 또다시 1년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이 물량들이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자, 이게 1년 후에 풀리는 보호예수 물량이 대부분이 최대 주주인 두산의 물량이에요. 그래서 이 두산의 물량이 나올 것이 우려되는 건 아니고, 이 우리사주 조합 물량이 대략적으로 324만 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5% 정도 되는 비율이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당분간은 올라가기 힘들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시작은 이 물량들이 풀리고 나서 10월 이후부터 이 본격적인 작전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미리 준비를 해 놔야 돼요. 지금 이번 작전이 시작이 되고 나면 또 어떻게 주가를 올릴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그 작전 시나리오가 대략적으로 예상이 되는 바가 있어요. 그동안에 보였던 패턴을 분석을 해 봤을 때, 자, 앞으로의 작전은 또 이렇게 펼치지 않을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다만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좀 장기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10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얘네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다면 뭐 10월 이후까지 기다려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9월 달에도 한 번의 반등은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로봇 관련주들이 9월에 한 번은 움직일 것 같은데 지금 삼성 웨어러블 로봇이 9월에 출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관련주랑은 좀 거리가 멉니다. 당연히 삼성이랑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움직이진 않겠지만, 이 로봇 관련된 테마가 전체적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그때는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단타로 치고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9월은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그 이후부터 우리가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서 이 종목을 대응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지금 두산로봇이 다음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계획들을 제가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고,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두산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작전을 활용해서 최대한 수익을 만들어갈수록 이런 타점들을 공유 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9월에 단타도 같이 함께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단타로 인해서 10% 정도 수익은 일단 챙겨 가시고, 그 다음에 9월부터는 좀 더 장기전으로 갈 거니까 장기전으로 가더라도 이 스윙적 대응이 있고 진짜 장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우리가 치고 빠지는 전략들, 이런 타점에서 매수하고 이런 타점에서 매도하고 이런 것들이 섞어가면서 이 종목을 계속 끌고 갈 겁니다. 그렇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자, 그래서 두산로보틱스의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는 시기를 봤을 때 일단 10월이 지나고 지금 2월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정을 쭉 거쳐왔기 때문에 12월 전에는 분명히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때를 준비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뭐 바켓이랑 합병이 무산됐다라고 해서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차피 지금의 시장 반응 자체가 합병 무산을 좀 더 반기는 분위기예요. 금감원에서 하도 제동을 걸다 보니까 결국에 그냥 자회사로 편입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자회사로 편입하는 게 사실 주주분들 입장에서 얻어갈 거 하나 없이 자회사로 편입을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자, 많은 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그냥 반대만 하고 있는데 결국에 두산 바켓은 두산로보틱스로 자회사 편입이 되면서 그로 인해서 현금을 확보하고 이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반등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다음 작전의 목표가 자회사로 편입되고 난 이후에 그 기대감, 뭐 앞으로에 대한 성장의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을 주면서 시작할 수도 있고, 아니면 로봇 산업 전체적으로 반등을 크게 만들어내면서 두산로보틱스 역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은 결국에 세력들이 어떤 재료를 사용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뿐이지 얘들이 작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건 틀림없는 거고, 그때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이 반등은 놓쳤지만 여기서 올라가는 반등은 놓치지 말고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을 공유 드릴 테니까 두산로봇이라고 남기셔가지고 이번 작전 여러분들과 함께 크게 수익을 만들어서 제 채널도 함께 이렇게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010-7425-0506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13,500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캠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PNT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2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010-7425-0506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